예전에 그 보조 출연 알바를 조금 했었거든요. 근데 거기서 그때 당시에 바이러스라는 제목이었던 건데 가제였어. 그때는 가제가 바이러스였는데 아무튼 그 영화에 보조 출연으로 가서 결혼식 장면에 이제 촬영을 했었어요. 근데 그 영화를 제가 한 3, 4년 전에 보조 출연 가서 촬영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 근데 얼마 전에, 아니 얼마 전이 아니라 오늘 넷플 보니까 그게 있는 거예요, 그 영화가. 배두나 선생님, 배우님 나오시고. 그래서 뭐지? 이게 이제 나왔네? 왜냐면 그 사이에 코로나가 터지긴 했어. 그래서 이 영화가 개봉이 안 됐던 건가? <laughs> 무기한 연장이 됐던 건가 싶기도 하고. 제목이 좀 그렇잖아. 전염병에 관한 얘기니까. 어쨌든 그래가지고 제가 촬영한 부분만 이렇게 돌려서 봤어요. 그랬더니 제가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아마 여러분들은 못 찾으실 거예요. 알아보면 진짜 신기한 정도로 나왔기 때문에.